안녕하십니까. 일지테크 총무팀 강신익 책임입니다. 저희 일지테크는 경산에 본사를 두고 있고 경주에 3개 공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차체 부품 생산업체입니다. 현재 인간과 기술 중심이라는 슬로건 하에 인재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현재 공장에 새로운 공장을 추가로 짓게 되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22년도에 지금 현재 뽑고 있는 인원이 30여 명이고, 추가로 올 연말까지 목표 채용 인원은 약 60명 정도로 총 채용 계획이고, 내년에도 수요에 따라서 추가 채용 계획이 있습니다. 하고 있는 사업 같은 내용을 확인하다가 채용 대행이라든지 이제 그쪽에서 도움을 받고 싶어가지고 그걸 알아보다가 알게 됐습니다. 저희 공장 새로 짓는 공장이 프레스를 좀 주로 하는 공장인데, 그쪽 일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없다 보니까 그쪽 분들 찾아서 저희한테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채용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많은 사람들이 일단 지원을 해줘야 거기서 이제 저희한테 적합한 사람들을 골라낼 수 있는데, 중장년 센터를 거치기 전에는 이제 수급 자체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희가 온라인 쪽에만 광고를 내면은 이제 필요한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랑 연결이 잘 안 됐었는데, 정년 지나신 분들을 고용센터를 많이 찾아가니까 중간에서 연결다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중장년 센터에서 이제 대신 받아가지고 저희 쪽에 면접 절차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 경주공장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에 처음 이제 운영을 시작해가지고 직원들 평균 연령대가 되게 낮은 편입니다. 30대 중반에서 40대 분들이 많고요. 요번에 이제 작년분들 좀 입사하시면서 조금 나이 평균 연령이 좀 올라갔죠. 1500톤, 2000톤 정도에 해당되는 대형 프레스들을 많이 운영하는데, 이 설비를 운영하는 업체가 저희 회사 포함해가지고 많지가 않습니다. 경북권에 뭐 대여섯 개 정도밖에 없는데, 회사 규모가 다 비슷하다 보니까 그쪽 일을 하시다가 이쪽으로 오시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프레스 설비는 있는데 운용 인력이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런 경우가 사실 좀 드물다 보니까 프레스 설비를 만져보신 분들을 구하는 건 좀 어렵습니다. 기존에 이제 젊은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설비를 운영해본 경험이 부족해서 프레스 설비를 좀 많이 다뤄보신 분들의 경험이 필요하기도 하고, 그분들의 경험들이 이제 지금 자연스럽게 젊은 친구들에게 이전되고 그렇게 해서 서로에게 좋은 효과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나에게 중장년이란 새로운 청춘의 시작이다. 중장년 분들이 나이가 많으시다고 해가지고 예전처럼 근로 능력이 떨어지는 상황도 아니고, 그분들의 이제 다양한 경험과 능력들이 회사에 보탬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사에서 많이 쓰는 표현인데, 동반성장, 이제 협력사와 고객사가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면서 이제 서로 성장을 이뤄나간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저희도 이제 중장년 분들이 와오셔가지고 회사를 위해서 노력하시다 보면은 회사도 성장하게 될 것이고, 그 경험들이 결국 이제 회사의 이익이라든가 회사의 성장으로 이어져서 함께 잘 살 수 있는 곳으로 향해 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년퇴직이 끝이 아니고 다시 한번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주변을 돌아보면 많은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힘내십시오.